저는 국립중앙과학관 생물탐구관의 과학해설사 남희경입니다. 광나무는 육, 칠월에 흰색 꽃이 나무를 뒤덮을 정도로 가득 피기 때문에 좋은 밀원수종입니다. 나무 자체에 소금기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추위에도 강하고 죽어도 잘 썩지 않기 때문에 여정목이라고도 부릅니다. 죽절초는 우리나라 멸종위기 이 급 식물로 제주도에 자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초록색의 열매인데요. 점차 붉은색으로 익습니다. 마디가 뚜렷하게 보이는데 대나무처럼 마디가 있는 풀이라고 해서 죽절초라고 부릅니다. 잎의 모양이 소귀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소귀나무입니다. 열매는 주스나 잼을 만들어 먹고 나무 껍질은 염색을 하는 데 사용합니다. 제주도 서귀포 계곡에 자생하는데 제주도에도 현재 개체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잎이 작고 귀여운 이 나무는요, 잎의 표피가 두꺼워서 불에 태우면 잎이 부풀어 오르면서 터지는 소리가 꽝꽝 난다고 해서 꽝꽝나무라고 합니다. 나무의 성장 속도는 매우 느리지만 대기 오염에 강한 나무입니다. 팔손이 나무는요, 잎이 손처럼 일곱 개에서 아홉 개로 갈라지는데 보통 여덟 개로 갈라진다고 해서 팔손이 나무라고 합니다. 경남 통영에 있는 팔손이 나무 자생지는 천연기념물로 지정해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잎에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약재로 사용되고 류마티스에 효능이 있다고 해서 말린 잎을 목욕물에 넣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약 천년 전 당나라 때 신라 사신이 지리산에 심은 게 시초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린잎을 따서 차로 마시고 나무는 단추를 만드는 재료로 사용됩니다. 꽃과 열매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식물인데 동글동글한 열매로는 구슬치기도 하고 기름을 짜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목서는요, 하늘에 있는 계수나무 꽃향기가 땅에 떨어져서 자랐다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향기가 좋은 나무입니다. 백색의 꽃이 피는 목서와 진노랑색 꽃이 피는 금목서가 있는데 옛날에 선비집 사랑채에 많이 심어서 선비의 꽃이라고 할 정도로 사랑받아온 나무입니다. 목서의 잎으로는 차를 끓여 먹고 꽃으로는 술을 담가 마시기도 합니다.
느리게 자라는 동백나무는 추위에도 약한 나무입니다. 나무는 가구나 조각재로 쓰이고 예전에는 열매로 기름을 짜서 머리에 바르거나 등장 기름으로 사용을 했고 지금도 화장품의 원료로 많이 쓰입니다. 곤충이 활동하지 않는 계절에 꽃이 피기 때문에 동박새라는 새가 수정을 해주는 조매화입니다.